현기증. 폭행 속에 운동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돌아! 함께 구독자님한테 경례! 구독! 안녕하십니까, 1987 유진입니다. 자, 형님들 절대 부러워하지 마세요. 집에서 운동한다 해갖고, 집에서 마당에서 운동한다 해갖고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 왔습니다. 학교 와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학교 오면은 넓은 운동장에다가 봐요, 턱걸이 있죠? 이게 또 한 바퀴 또 뛸 수가 있지. 있는데 왜 부러워합니까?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하시면 됩니다. 아하, 참 진짜 형님들 참. 근데 형님들, 저희 학교는 철봉이 뭐라고 해야 되나, 철봉이 너무 작아. 제가 작아서 왜 철봉이 작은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작아요. 그래서 작은 만큼 작은 게 냈다고, 작은 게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clears throat> 아무튼 자, 형님들 다들 부러워하지 마시고, 요런 학교도 있고 공원도 있고 엄청 많아요. 운동할 때 많으니까 다들 절대 부러워하지 마세요. 제가 늘 자, 학교 다닐 때 진짜 딱 59분 되면 진짜 이 소리 들으려고 가방 빨리 사고 빨리 도망가려고 막 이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참 그때가 참 좋았습니다. 자, 오늘 한번 턱걸이 당겨보도록 할게요. 철봉 하나로 할 수 있는 동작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학교에서 철봉 하나로 뭐뭐 할 수 있는지를 제가 한번 최대한 많이 아이템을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So I sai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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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 Why did you die to me? I killed alone, 1, 2, 3 for champions. I can't believe you're trolling. No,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 Why did you die to me? I killed alone, 1, 2, 3 for champions. I can't believe you're trolling.
Wait a minute!
자, 1교시 시작.
So I sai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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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 Why did you die to me? I killed alone, 1, 2, 3 for champions. I can't believe you're trolling. No, it was supposed to be my pentakill. Why did you die to me? I killed alone, 1, 2, 3 for champions. I can't believe you're trolling.
자, 이렇게 해서 봐요. 굳이 마당 없어도 학교 운동장에서 할 수 있으니까 다들 부러워하지 마시고 나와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들 쪽팔려 하지 마시고 그냥 씨발 내가 자, 영상이 좀 건전지가 없어. 저장고가 없어갖고 예, 자기 아무튼 다들 쪽팔려 더위 다들 쪽팔려 하지 마시고 저도 나와서 하면 정말 쪽팔려요. 쪽팔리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자기를 내려놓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보면 쪽팔리는데 근데 뭐 어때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남들이 나를 뭐 그렇게 보지도 않고 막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자신감 갖고 어디든 학교든 공원이든 가서 땡기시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기만 생각해서 자기만 자기 위주로 생각하면은 절대 두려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너무 부러워하지 마시고 이런 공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죽겠어요 지금 멀미. 자, 오늘도 이렇게 학교에서 할 수 있는 턱걸이 동작들을 해봤습니다. 또 다음에는 공원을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다들 영상 보시고 절대 부러워하지 마세요. 할 수 있습니다. 다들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오는 자체가 힘든데 막상 오면 쉽습니다. 하기 때문에 하는 자가 얻는다. 뭐라고요? 하는 자가 Here you go.